라라라라라라라 날 좋아한다고.
라바는 새끼를 나니까 여잔가? <laughs> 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또 이천십칠 년도 솔로들을 위한, 물론 여성분들은 아닙니다. 제 영상 보시는 <laughs> 여성분들이 많이 계시대요, 은근히. 근데 오늘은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성 솔로분들을 위한 바로 여자친구 대 <laughs> 막 갖다 붙인다 진짜. <laughs> 그래서 일단은 아, 여성 캐릭터를 제가 다 넣었어요. 그래서 아처 발키리, 삼총사 프린세스, 머스켓병 마녀, 그리고 일렉트로 마법사는 지금 교체를 할 건데 보시면은 여성 카드가 더 이상 없습니다. 제가 쭉 찾아봤는데 더 이상 없어서 아, 뭘 할까 좀 고민을 하다가 베이비 드래곤이 암컷인지 수컷인지 여러분들 모르잖아요, 솔직히. 이게 약간 중성인가? <laughs> 모르겠는데 암컷인 것 같기도 하고 수컷인 것 같기도 한 느낌이거든요. 약간 더 수컷에 가깝나? 그래서 뭐 모르겠습니다. 그냥 베이비 드래곤을 넣어서 좀 플레이하는 걸로. 저는 개인적으로 제 스타일이 여기서 있다면은 저는 일부 다처제를. 그래서 오늘은 남성 솔로분들을 위한 여자친구 덱, 목표는 그랜드 토너먼트 일 승하기 바로 가보도록 하죠. 방금 보여드렸던 여자친구 덱 컨셉으로 그랜드 토너먼트 일 승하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아, 앞집에 탱커 역할을 할 만한 게 지금 베이비 드래곤밖에 없어서 일본 클랜, 아 클랜이 없네요. 일단은 잘 나왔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삼총사 가르기로, 제가 며칠 전에 삼총사 가르기 플레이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이게 언제부터 잠수함 패치가 됐는지 모르겠는데 타워 한쪽이 나가면 가르기가 제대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음, 좀 실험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 나름대로 베이비 드래곤을 한번 넣어보고, 뇌전타 자이언트, 오케이, 지금 나쁘지 않고요. 마녀를 넣어서 자이언트한테 한 네 방? 세 방? 아, 두 방 정도 맞겠네. 두 방. 오케이, 마녀가 살면은, 아, 근데 이게 살아도 문제가, 아, 이거, 씨, 아, 프린세스가 밀 게 없어요. 발키리를 좀 넣어야 되는데 좀 늦었죠 지금? 볼러. 아, 볼러도 아픈데. 자이언트가 지금 들어올 타이밍이 약간 좀 늦었죠? 타워가 안 맞고 머스킷병, 이거 발키리 들어가죠. 오케이. 근데 어차피 들어갈 게 없어요. 베이비 드래곤이랑 <laughs> 발키리밖에 없어서 들어갈 게 요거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막아주고 머스킷병을 이거 어우, 뇌전탑이 딱 들어가는 순간 그 포가 한 방에 씹혔죠. 지금 방금 자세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는 삼총사를 가르죠. 지금 어차피 시간 주면 상대편이 엘릭서를, 네, 뒤쪽에 자이언트가 들어와서 fireball 감전이나 그걸 쓰겠죠. 통나무를. 아, 들어갈 게 없는데 저걸 뭘로 막아야 되지? 이거 볼로 들어오면은 참 머스킷병 안 막네요. 마법이 다 어, 쓰리 스펠이야. 와, 요즘 진짜 fireball 기반으로 한 쓰리 스펠도 좀 껄끄러워서 요거는 타워가 나갈 것 같은데, 아우, 타워 나가면 못 막는데 이거. 앞쪽이 제가 밀 게 없어서 아, 큰일 났는데 이거 어떻게 막, 어떻게 하지? fireball도 있어서 삼총사가 들어가지도 못하고, 그쵸? <laughs> 답이 안 나온다. 이거 fireball 있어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발키리를 제가 왼쪽에 쓰겠죠? fireball을. 그렇다면은 나는 오케이, 통나무를 한번 써서, 아, 이거 쓰리 스펠이라 답이 없어. 못 이겨. 아, 어떻게 막어 이거. 이거는 깔끔하게 포기하고 어차피 <laughs> 진짜 시작부터 시작부터 쓰리 스펠이라니. 아, 괜찮아. 어차피 첫 판은 예상했습니다. 상대편이 이거를 제가 안 써봤기 때문에 운영하는 법을 좀 파악을 해야 돼서 베이비 드래곤을 좀 뺄까요? 베이비 드래곤을 지금 딱히 쓸 데가 없어서, 아, 앞쪽에 맷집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게 딱 보이잖아요. 기사나 이런 거는 딱 남자라는 게 딱 보이기 때문에 제가 못 넣는 거고, 약간 그 덱의 컨셉 맞게 약간 중성, 약간 근육이 있고 약간 좀 등치가 있으니까 아, 중성이라고 딱 생각을 했는데 외적으로만 봤을 때 지금 자세히 보니까 약간 남성적인 좀 강하네요. <laughs> 물론 패스를 하고 나머지는 다 남성적인 게 느낌이 강해서, 페카는 이제 기계라서 영어권에서 이제 알 수 없는 기계는 허리라고 붙이죠. 그래서 여자라고 제가 예전에 말한 적이 있었는데, 아, 페카를 넣으면 이게 너무 헤비 덱이 돼버려서, 라바는 중성인가? 라바는 새끼를 나니까 여잔가? <laughs> 그냥 베이비 드래곤으로 가죠. 네, 어차피 예능 덱인데 뭐 이길 수 있을 거야. 집중을 좀 해서 두 번째 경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을 해야겠어. 네, 방금 전은 쓰리 스펠이라 더 힘들었어요. 통나무도 있고 감전에다가 fireball. 요즘 진짜 fireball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아, 앞총사는 조금 무리니까 뒷총사로.
fireball이 빠질 겁니다. 진짜 fireball이 진짜 많이 들고 있어요 요즘에. 발키리로
Yay.
요거는 발키리 한번 넣고 어떻게 반응을 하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지션이 굉장히 좀 안 좋은데 엘바 이거는 통나무로 엘릭서 소비를 많이 시켰어요. 근데 나름 어 좋은데 스타트? 발키리가 엘바를 커버를 좀 많이 해줘서, 아 근데 여러분들 이거 진짜 제 생각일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마녀를 엄청 더 버프를 시켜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 여기서 오십 퍼센트 더 상향시켜도 쓸까 말까라고 생각해요. 이게 너무 포지션이 애매한 그 카드라서 이거 들어가면 안 되는데 <laughs> 막 들어가는데 그냥. 뭐 어쨌든 용광로만 제거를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발키리 뒤쪽에 좀 넣어서
Yay.
머스킷병을 좀 뒤쪽에 넣죠. 통나무를 굴려주고 타워 데미지가 조금 있어도 아슬아슬하게 막았고요. 요것도 용광로 한번 파이어 스피릿 제거하고 엘바 발키리로 어그로를 끌어서 삼총사가 기가 막히게 지금 fireball이 제가 봤을 때 없어 보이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말하냐고 좀 맞았네. 엘릭서 두 배 타이밍에 삼총사를 앞총사로 들어가 보죠. 뒤쪽에 마녀나 이런 걸로 순환을 좀 시키고, 이게 제가 오전에 촬영해서 지금 굉장히 조금 다시 뽀얘지고 있는데 어우 잘 나오네. 뭐 어쨌든 오케이 좋구요. 마녀를 좀 커버를 해주고 삼총사를 좀 무리해서 들어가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마녀를 좀 커버를 해주고, 이거 분명히 지금 엘리트 바바리안이 나올 건데 통나무 한번 던지죠. 엘바 나올 거야 지금. 발키리 아 오케이. 아 근데 내가 문제인데. 야 무덤까지 위험한데 이거?
Let's go.
왼쪽이 우측이 위험한 게 아니고 지금 왼쪽이 위험해서 아 머스킷병 잘렸네요. 아, 위험한데 이거? 엘바 들어오면 못, 못 맞겠는데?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지금.
Gotcha.
오케이 파이어 스피릿 잡았고 살려야 돼 이거 살려야 돼. Princess 최대한 좀 살리고. 와우 이거 큰일 난데? Princess 아 위험하다 이거. 엘바 들어오면 못 막을 것 같은데? 아 나 지금 저거 할 때가 아닌데 지금 나 공격 가야 되는데 <laughs> 지금 엘바 막을 때가 아닌데? 내 princess를 지켜야 돼. Princess를 지켜버려. 발키리 좋아. 엘바 빠져서 지금 해골 무덤 나올 것 같은데? 못 나오나 발키리 때문에? 마법이 없나? 왜 마법이 안 나오죠?
아, 이거 무덤 들어오면 못 막는데 지금. 일단 좀 끊어주고. 야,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 이거 지금, 아, 이거 봐. 아, 통나무 들어오면 못 막을 거 예상을 했는데 통나무가 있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이거는 한 대 맞으면 끝나는데. 아, 야, 진짜 확실히 앞쪽에 맞아주는 맷집 역할을 할 수 있는 카드가 없으니까 이기기가 쉽지가 않네요. 아. 자, 이렇게 해서 이 패를 제가 했고요. 마지막은 뭐 똑같이 갈 건데, 하, 한 판만 이기게 해주세요 진짜. 한 판 이기면 여자친구 생길 것 같은데. 자, 그래서 마지막 <laughs> 러시아네요. 러시아. 요번에도 삼총사를 좀 갈라서 상대편이 어떻게 대응한, 아, 잘 빠졌어요. 자이언트가 있는 쪽에 음, 두 기가 들어갔고 마법이 뭐가 빠질 텐데 통나무를 던져서 카드가 지금 꼬였나 보네. 마법이 분명히 빠져야 정상인데 자이언트 버리겠죠 이러면? 음? 이렇게 되면은 아처를 좀 넣어서 양 사이드로 견제를 좀 하고, 오케이. 아프리세스 들어가야 되나? 아, 아프리세스 약간 좀 욕심인데 상대편이 이거 안 막나요? 음, 안 막네. 이렇게 되면은 발키리를 들어가고, 야, 근데 진짜 어렵긴 어렵다. <laughs> 요즘 유저들의 이게 또 그랜드 토너라서 쉽지가 않죠? 마녀 들어가 볼까요? 마녀? 아, 또 이게 여기서 이렇게 나오네 또. 머스킷병. 통나무를 한번 밀어주고, 마녀가 있으니까 자이언트 한번 밀어주고요. 한 좀 많이, 마, 많이는 아니고 조금 맞을 것 같은데. 오케이. 베이비 드래곤을 좀 앞서서 스플래시는 빵빵하니까. 오케이. 이거 데미지 많이 들어가겠는데? 마, 마법 엘릭서가 없어 보이죠 지금? 마녀 붙으면 장풍장풍 예스잼인데 이거 머스킷병 붙이면은, 아, 오케이. 아, 마법이 좀 아쉽긴 하다. 어, 근데 많이 들어갔어요. 어찌어찌. 요거는 아처로 뭐 삼총사 생뚱맞게 한번 들어가 볼까? 아니, 이게 평범하게 플레이하면 못 이겨요 이게 진짜로. 그래서 이렇게 좀 무리하게 해야 되고. 오케이, 엘릭서 빠졌죠? 이거 자, 이득 봤어요 지금. 이득 많이 봤어요 지금. 엘릭서 팔 정도 빠졌고 삼총사로 재미 많이 봤죠? 이거 안 막으면 타워에 붙죠? 오케이. 아프리세스 한번 들어가주고, 지금 무덤이라서 엘릭서 또 꼬이죠 지금. 오케이, 막아주고. 음흠, 통나무로 데미지 누적. 어, 이번에 이길 수도 있겠는데 잘하면은. 압박 늦춰 이거. 아처를 늦지 말고 임페. 오케이, 예스잼. <laughs> 불안했나 본데 이거 지금 아처 방어해야 돼. 어우, 이렇게 삼총사.
최대한 방어를 좀 하고 통나무 받아야 돼서. 어, 위험한데? 야, 이거 나가나? 와, 난리 나는데? 이거 못 이기잖아. 그냥 끝났잖아 이거. 이거 인피 나면 끝났는데?
Let's go.
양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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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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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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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머스킷병만 머스킷병. 아, 자이언트가 나오네 진짜. 아, 다 이겼네 진짜. 자이언트 무덤이 무섭, 무섭게 무섭구나. 좋아? <laughs> 좋텐다 아주 그냥. 아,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한 판도 못 이겼습니다. 아, 하, 보석 백 개가 그냥 날라갔구만. <laughs> 자, 그래도 상자는 오픈을 해봐야겠죠? 이게 그랜드 토너가 육 승인가요? 육 승만 해도 이제 이득을 봤다고 보통 얘기를 하시는데 육 승인가 칠 승인가 정확히 모르겠어요. 하, 보석을 어쨌든 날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 이것도 예전부터 시청자분들께서 좀 많이 요청을 해주셨는데 제가 좀 미루다 미루다가 오늘 좀 선보이네요. 이천십칠 년도가 이제 일월 칠일에, 칠일날 촬영을 하고 제가 업로드를 하는데, 아, 많은 분들, 남성분들, 여성분들도 포함해서 제가 다음에는 남성, 여성분들을 위한 남자친구 생기는 덱을, 아, 준비를 최대한 좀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여러분들이 여자친구가 꼭 생겼으면 하는 바람에 저도 포함시켜서 <laughs> 여자친구 덱을 좀 선보였고요. 아, 뭐 승리는 못했습니다만, 아, 여기에 다른 카드가 있었으면 확실히 더 승률이 나왔을 수도 있었는데 좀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뭐 어쨌든 뭐 예능 덱이긴 하니까 여러분들도 뭐 이해를 충분히 하신 상태에서 재밌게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여자친구 덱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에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